첫 공포 영화로 다들 알고 있는데 활약하신 소감, 공포 영화 스릴러에 출연하신 소감 부탁드립니다.
네, 스릴러 영화를 좋아하지도 않고 공포 영화를 굉장히 무서워하는 제가 스릴러라는 장르에 도전을 하게 됐는데요. 사실 영화가 굉장히 조금은 무겁고 차분하고 그런 무드이지만 저희 촬영 현장은 하하호호 굉장히 즐거운 촬영 현장이었어요. 그래서 뭔가 새로운 장르에 도전을 했을 때 뭐가 어려웠다거나 두려웠다거나 그런 것들은 없었고요. 다른 작업들처럼 굉장히 즐겁게 촬영했습니다. 무섭지도 않았고요. 무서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laughs> 네.
네, 저는 또 선배랑 반대로 스릴러를 굉장히 좋아하고요. 그리고 또 심리, 파괴, 추적, 추리 가장 좋아합니다. 빼놓지 않고 그것이 알고 싶다 무조건 보고요. 네, 매일매일 이렇게 그런 이슈나 아니면 그런 기사들 찾아보고 그런 채널도 구독하고 그런 게 이제 취미인데 영화 장르 중에서도 끝까지 이렇게 몰입감을 선사하는 그런 장르를 가장 좋아해요. 이렇게 무조건적으로 깜짝 놀래킨다거나 아니면 귀신만 나오고 이런 거 말고 이렇게 막 추리하고 추적해서 도대체 그래서 누구라는 거야 이런 것들 있잖아요. 막 긴장감을 막 끝까지 일으켜가지고 막 손에 땀도 나고 막 그런 장르를 너무 좋아하는데 제가 이제 그 장르 속의 한 인물이 되어서 이렇게 같이 한 작업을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일단 기분이 좋았고요. 무엇보다 시나리오를 읽었을 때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단숨에 한 번에 쫙 읽혔어요. 그래서 굉장히 즐거웠고 이게 과연 어떻게 영상화로 될까 이게 너무 궁금했었고 그래서 작업하는 내내 매우 흥미진진했습니다.
저는 어바웃 타임이나 님아 그 강을 건너지 마오 같은 정말 진실한 사랑 이야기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겨울왕국 같은 그런 따뜻한 동화도 너무 더 좋아하는데, 그래서 이 스릴러에 임하면서 이것은 어떤 또 다른 형태의 Call Me by Your Name이다 라고 혼자 생각하면서 좀 지독한 사랑 이야기다라고 혼자 받아들이면서 했던 기억이 납니다. 하지만 봐주시는 여러분들께서는 스릴러, 어우, 장난 아닌 스릴이었다라고 느껴주시면 많이 기쁠 것 같습니다.